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을 구경 왔습니다. 대문 한쪽에는 주목을 심으셨군요. 대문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잔디를 손질을 잘 해 놓으셨습니다. 잡초가 하나도 없이. 현관으로 오르는 길은 맷돌을 놓으셨습니다. 한쪽에는 의자를 놓으시고 단풍나무를 심었어요. 전지를 아주 잘 하셨어요. 밑에는 자연석으로 돌리고요. 들어오는 한쪽 옆에도 단풍나무가 한 100년생이 있습니다. 자연석으로 돌리고 밑에 해양목을 이쁘게 다듬고 주목으로 또 다듬었습니다. 또 감나무가 한 50년생 있습니다. 감이 달렸어요. 그 옆에도 해양목으로 이쁘게 단장을 하고 그 뒤에는 라일락이 있습니다. 그 옆에는 목백일홍이 한 100년생 있는데 꽃이 활짝 폈습니다. 화사해요. 밑에는 철쭉을 다듬어서 해 놓으시고 그 뒤에는 하우스식으로 해서 한 4평 정도 그래서 고추도 심으시고 파도 심으시고 이제 심고 계시는군요. 정원이 아름다워요. 자연석을 놓으시고 여기는 잣나무가 한 100년생 됩니다. 손질을 잘 하셨어요. 밑에는 철쭉이 있고요.
또 한쪽에도 자연석과 철쭉을 다듬어서 놨습니다. 여기는 해양목을 놓고 그 뒤에 석등을 놨어요. 그 뒤에는 대추나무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달렸네요. 옆에는 연못이 있는데 팔각정도 있고요. 또 아주 연못을 자연석을 싸서 잘 해 놓으셨습니다. 그 뒤에는 편백이 한 10m짜리 있군요. 앞에도 해양목을 이쁘게 단장을 했어요. 자연석을 놓고 철쭉을 또 한 1m 되게 단장을 했고요. 그 옆에는 아주 이쁘게 해 놓으셨습니다. 이 뒤에는 한쪽에는 단풍나무로 담을 하고 한쪽에는 잣나무로 하고요. 여기는 파고라를 해서 앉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돌탑을 쌓아서 만들었습니다. 돌탑. 뒤에는 목백일홍이 활짝 폈어요. 호님나무가 또 보이는군요. 금성이 한 30년생이 또 심겨져 있습니다. 여기는 철쭉이 있는데 자귀나무가 있어요. 낮에는 피고 밤에는 지는 자귀나무요. 여기는 형상이 있습니다. 그 옆에는 국화가 있고 자연석을 쌓고 주목을 띠를 두르고 향나무가, 가이스카 향나무가 한 100년생이 있습니다. 이쁘게 잘 전지를 하셨어요. 또 오엽송을 이쁘게 전지를 하셨습니다. 밑에 야생화를 심고 해양목으로 띠를 돌리고 주목 50년생이 이쁘게 단장을 하고 있습니다. 잔디밭가에는 쉴 수 있는 의자를 놓으셨어요. 의자가 아주 세련됐군요.
그 뒤에는 철쭉을 이쁘게 단장을 하고요. 그 뒤에 향나무가 또한 100여 년생 단장되어 있습니다. 여기 나무 손질과 나무 전지는 다 주인장이 하신다 그러네요. 여기는 조각작품이 한 점 있고요. 나무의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으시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집도 빨간 벽돌로 잘 지셨어요. 여기도 해양목을 이쁘게 다듬고 거기에다 자연석을 놓고 거기에 목백일홍이 피었습니다. 여기는 석등이 있고요. 양쪽으로는 석등을 놨습니다. 현관으로 오르는 길은 자연석을 또 놨어요. 경사지에 자연석을 놓고 양쪽으로 해양목을 놨습니다. 또 돌 형상을 놓고요. 아주 이쁘게 잘 다듬으셨습니다. 여기도 밑에 해양목으로 돌리고요. 소나무가 한 50년생을 이쁘게 전지를 했습니다. 자연석을 놓고 해양목을 전지하고 철쭉을 또 이쁘게 다듬었습니다. 저 뒤에도 향나무가 100년생이 있습니다. 이 앞에는 해양목으로 들리고 조각작품을 놨습니다. 철쭉을 돌리고 목백일홍 꽃이 활짝 폈어요. 뒤에는 감나무가 많이 달렸습니다. 이쁘게 아주 손질을 하셨어요. 잔디도 잡초 하나 없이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.
오늘은 두 노부부가 사시는 아름다운 가정을 방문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